자, 쌍방울 한번 시초가 쪽에서 한번 잡아봤습니다. 자, 쌍방울 한번 팔아야 되나요? 팔 퍼센트. 시초가 너무 높게 떠서 조금 부담스러웠죠. 여기서 단타로 칠지 아니면은 그냥 홀딩을 할지. 자, 이스타항공 인수전 때문에 쌍방울, 미래산업, 그죠? 매물대가 없으니까 잘 올라가네요. 자, 얘는 천이백오십 원. 이제 저점은 천이백오십 원. 천이백오십 원 오면 또 한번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좀 더 낮춰 놓으면은 한 번에 확 무너지진 않으니까 이렇게 전략을 짜고, 아, 이루온 또 가네요. 이루온. 자, 윗꼬리가 달렸다는 것은 매물 소화를 시키고 내려온 부분이기 때문에 요놈 같은 날은 또 오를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어저께 쌍방울, 이루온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, 저는 그래도 높게 잡았으니까, 그죠? 이런 자리에서 잡았기 때문에, 높게 잡았기 때문에 안 되는, 높, 높게 잡았기 때문에 안 되는 부분이에요. 이런 부분에서. 그죠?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는 팔아야 되는 거야. 저, 저 같은 경우에는. 근데 뭐, 어느 정도 바, 바닥권에서 잡았다. 뭐 이런 쪽, 이, 이 정도에서 좀 잡았다 하면은 홀딩 할 수도 있었겠죠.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뭐 너무 높으니까 그건 욕심 안 부리고 이제 맡겨 놓는 거고. 어, 내려왔나요? 덜 내려왔네요. 이만 천오백 원까지 내려왔네요. 그죠? 이만 천오백 원까지. 좀 더 내려왔었어야 되는데. 이만 천 원! 그래, 한번 내려와 봐라. 줄 때 먹겠습니다. 그냥 욕심 부리지 말고. 자, 일단 또 천이백오십 원. 자, 좀 전에 천이백오십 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얘기했죠. 그러니까 딱 그 부분까지. 그래서 천이백오십오 원에 또 한번 입질. 오늘 대원 전선이 조금 상당히 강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위에 올라갈수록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힘은 좀 아직까지 분차트 삼 분봉 차트로는 딱 빨랫줄 연상돼 있고, 비상교육은 만 삼천 원까지 한번 보고, 그러니까 제일 저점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도 키워야 돼.
그러니까 뭐 얼마가 됐든 간에 그냥 한번 보초 세워놓아 보고 움직이는 거 보고 다시 한번 하긴 했는데 다시 한번 내려와, 그럼 또 매수, 이렇게 가면 돼요. 오늘도 높은 가격이니까 팍팍팍팍팍팍 사면 안 되겠죠. 그죠? 팍팍 사는 것은 확실한 지지선이 형성이 돼 있을 때, 이평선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확실한 지지선이 형성이 돼 있는 부분, 그죠? 지금도 벌어져 있죠. 이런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막 무조건 막 사면 안 돼. 다시 한번 이십일선, 이십이 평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항상. 자, 얘는 사백오십 원까지만 보고, 그럼 평균 단가가 오백 원이죠. 요 부분에서 무너진다 그러면 손절로 치는 거야, 이제. 본전 쪽에서 손절. 아, 쌍방울, 어휴, 천삼백 원 갖다 또 다시 무너졌네요. 그러니까 천삼백 원에서 한번 또 단타를 쳤어야 되는데, 그냥 한번 제일 저점이니까 얘가 또 한번 이제 이 시점에서 천이백오십 원을 깨면은 천이백 원으로 내려가는 거야. 천이백 원으로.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한번 내려와서 바닥을 딱 다져서 천삼백 원까지 찍어주고 다시 한번 요 박스, 그죠? 이십이 평을 지켜주는지 요런 부분도, 자, 아까도 얘기했죠. 삼 분봉 차트 이십이 평이 밑에 있기 때문에 와르륵 무너질 수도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, 얘는 이제 천이백칠십 원은 지켜줘야 되는 부분이에요. 천이백칠십 원. 못 지켜주고, 어, 본전 쪽으로 다시 천이백오십 원 쪽으로 내려와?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? 손절, 매도 이렇게 가야 돼. 그런 보소. 한번 시원하게 쳐줘야 되는데 올려줘야 되는 구간에서 못 올려주네요. 그죠? 자, 이렇게 또 한번 무너뜨리는 거야. 이제 무너뜨린 김에 하락 브이아이까지도 걸리네. 자꾸만 올라가다가 못 올라가면은 약해지는 거야. 약해져. 지금 얘가 두 번 정도, 그죠? 오셔 내려왔다가 두 번 정도 육백오십 원까지 건드렸는데 다시 또 자꾸만 내려와. 그럼 힘이 없어지는, 이런 와중에 힘이 없어지는 거야. 이 과정 중에서.
그랬더니 하락 브이아이가 걸릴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거예요. 매수세 물량이 많다 하더라도 그것은 큰 어떤 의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한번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면은 반등을 주기에는, 반등 주려면 한참 시간이 걸립니다. 매물 소화 다 시켜야 되고, 기간 조정도 보내야 되고, 거기서 계속 버텨줘야 되고, 못 버텨주면 하락이고, 이제 이렇게 실망 매물이 나오는 거예요. 실망 매물. 그러니까 빨리 올려줘야 돼, 이제. 못 올려주면은 실망 매물이 나와서 주가는 하락을 한다. 자, 이런 부분이라면은 사백오십 원에 걸어놓은 거 취소를 시키고, 취소를 시키고, 한 번 더 오백 원이 불안해진다. 그러면은 오백 원에서 매도로. 그래봐야 만 원. 그죠? 자, 위스콘도 지금, 아, 위스콘, 아하하하하. 조정 이쁘게 줬죠. 위스콘 들어갔었어야 되는데. 자, 오늘은 위스콘, 그리고 비상교육, 뭐 쌍방울, 요 한 세 종목, 그리고 뭐 고려시멘트. 자, 고려시멘트도 이때 말씀드렸죠. 종목 올렸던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이평선 모인 자리에서 오늘 상승. 자, 오늘 요 종목 쌍방울, 비상교육, 고려시멘트, 대원전선, 위스콘. 요러고 가지고 이제 올라갈 때는 냅두고 이격이 벌어져 있죠. 올라가면서 그러면 조정을 줄 때 한번 내가 한번 뭐 단타로 한번 들어가 보든가. 자, 이런 부분이니까 아무튼 오후장도 한번 성공들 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한번 요놈은 깨지지 않으면 홀딩, 깨지지 않으면 홀딩. 비슷하게 움직여요. 뭐 위스콘, 대주산업, 그죠? 그러니까 윗꼬리가 달린 부분에 가면은 얻어 터진다. 그리고 조정을 어떻게 줄고 하루 이틀 삼 일 또 요 부분을 지켜주는 모양새가 나오면은 또 한번 매수 구간이 올 수 있는 부분. 자, 양봉 나와주고, 아, 위스콘이 안 내려오네요. 저는 이제 위스콘을 한번 내려와 주면은 오천사백 원, 오천사백 원 정도 한번 분차트 보고서 오천사백 원. 오천사백 원 미치네요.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삼백 원. 요 밑에 오면은 또 한번 매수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. 자, 절대 따라하지는 마시고 어떻게 패턴이 움직이는지 한번 보시기 바래요. 자, 오후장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